여긴
어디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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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요? 대구 찜입니다.
오늘 이 유명한 뽈찜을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어떻게 게스트가 있다고 하는데
게스트 분 오시네요.
아주 팔팔합니다. 팔팔한 아주.
팔팔하네.
팔팔한 게스트들 한번 모셔보시겠습니다.
자, 게스트 오세요.
자, 들어오세요.
오시죠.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김천고 18살 김한혜입니다. 율곡고 18살 이희망.
뉴페이스입니다. 뉴페이스.
와, 잘생겼어요. 훈남이에요. 네.
진짜 잘생겼어요.
김천고등학교 2학년 임세준이라고 합니다.
아, 튀김옷, 튀김옷.
오. 닉네임 튀김옷.
닭 자체가 약간 튀김옷이 얇아서 부담감 없이 잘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뭐 긴말 없이 바로 가시죠.
들어가서 예.
가시죠.
Let's go.
자, 좋습니다. 저희가 또 이제 중짜를 한 두 가지 정도 시켰거든요. 그래서 나오기 기다리기 전에 또 이제 반찬 또 밑반찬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또 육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첩.
예, 육첩 6가지 그 재료들이 또 있는데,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요것은 도토리묵입니다.
도토리묵.
도토리묵. 말짱 도토리묵이라는 또 말이 있죠. 자, 요것은 또 콘샐러드. 아시죠?
컨셉.
좋아하는 분은 이거 한 세 번 리필합니다. 예.
분명히 있어요. 세 번 리필.
예. 세 번 리필. 자, 요것은 자, 우엉.
컨셉. 우엉.
자, 우엉입니다. 자, 왜 우엉인지 아십니까?
잘 모릅니다.
자, 먹고 우엉. 우엉. 이렇게 해가지고 우엉인 거.
자, 그 기다리던 이게 대구 왕꼴찜 나왔습니다. 중짜인데도 굉장히 푸짐합니다. 푸짐하고 대구의 그 머리 부분인데 이 볼이 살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보면은 살이 아주 풍성하걸랑요. 살도 있고, 그리고 이거 뭐 낙지 뭐 그리고 새우도 아주 큰 게 들었습니다. 이게 저 게입니다. 게. 이 탕내는 데는 최고인데 아주 다양하게 굉장히 푸짐하게 많이 들었습니다. 뭐 둘이 먹다가 다 죽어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맛집입니다. 이게 진짜 맛집. 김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맛집입니다.
좋습니다. 요것도 이제 볼, 여기 다양한 또 해물들이 있는데 또 대표 이 볼찜이기 때문에 또 볼을 하겠습니다. 근데 또 저희가 그 축구를 하다 보면은 또 볼 돌리기를 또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또 돌려서 먹는 거. 그게 또 제맛입니다. 찍어가지고 자, 볼 돌리기.
꼴찜 애들은 꿀입니다. 대구 꿀인데 대구요 뿔딱입니다. 뿔딱이. 뿔딱인데 고기가 굉장히 듬직하고 양념이 잘 배어 있습니다. 요거를 와사비에 푹 찍어가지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이 겨울에 먹는 이게 제맛인 것 같습니다.
저 하늘 학생 이거 지금 열심히 잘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지난번이랑 좀 다른 모습입니다. 어떠세요 맛이?
아니, 먹을 게 없는데.
콩나물찜인가요?
아유, 혜준 학생 오늘 잘 먹네. 이거 맛이 어때요?
아유.
한마디로 뭐 한마디 해주이소.
일단 이 뽈찜이 제가 먹어본 뽈찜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까 처음 먹었던 뽈찜 처음 먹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맞습니다. 상당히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쫄깃쫄깃.
오, 와, 뭐 맛을 아는 친구네.
네. 무엇보다도 이 콩나물이, 네, 해물찜의 기본은 이제 콩나물이기 때문에
아, 뭘 안 해요 진짜.
콩나물도 아삭아삭하니 상당히 맛있는
맛을 안 해.
오, 아삭아삭.
것 같습니다.
쫄깃쫄깃과 아삭아삭의 조합.
아삭아삭.
되게 잘 드시는데 혹시 오늘 맛이 좀 어떠세요?
아, 진짜 맛있는데요.
오. 전에도 한번 먹어봤어요 혹시?
저 이거 꼴찌 킬러입니다, 킬러.
아, 뽈찜 킬러.
네, 보여드릴게요.
오.
꼴찌 뭐.
저희가 또 뽈찜을 먹었는데 뽈찜 이행시 한번 갈까요?
아, 또 저.
꼴찜을 맛있게 먹고
대망의 찜!
찜찌리찜찜 찜찜 탕따라탕탕 탕탕.
아, 벌써 우리가 순식간에 또 식사를 끝냈네요. 그죠? 오늘 너무 맛있어갖고 거의 뭐 5분도 안 걸린 거 그냥 다 먹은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우리 소감 한마디씩 한번 돌아가면서 해보시겠어요?
예, 좋죠.
오늘 또 새롭게 한 5글자로.
아, 저는 또 여기 그 오뎅이 또 맛있기 때문에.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되게 맛있다.
와, 되게 맛있다.
오.
콩나물 최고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콩나물 최고.
다섯 글자로 해야 됩니까?
물이 최고다.
대구 뽈찜 짱! 아, 네, 저희가 또 이제 아쉽지만 또 이 맛있는 시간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어쩔 수 없죠. 우리 다음 주에 또 같이 뵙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다음 주 혹시 저희 장소가 정해져 있나요?
예, 다음 주 있죠.
다음 주 어딘가요?
보면 합니다.
아, 하여튼 다음 주에도 여러분 맛있는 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어디에요? 어디에요?
고맙습니다.